안녕하세요, 찌니어스입니다. 오늘 일요일날 잠시 나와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좀 유익한 정보를 하나 드리려고 잠시 나왔습니다. 두 번째 방송인데 조금 세게 나갈까 싶어서 좀 센 걸로 준비를 했는데, 아주 간단하면서도 집에서도 누구나 이제 시청자분들이 다 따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간단한 작업이에요. 노트북 세척인데, 일반적으로 노트북 세척이라 하면 우리 유튜브 채널에 한번 보시면 먼지 불고 좀 닦아내고 요 정도는 거의 대체적으로 다 나와 있더라고요. 분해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분해를 해서 CPU 세척, 그리고 써멀 그리스 작업들 하나하나 다 먼지를 다 털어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자 하는 이 내용은 사실 저희도 거래처에서 어떻게 해서 저 집은 저렇게 깨끗하지? 저렇게 깨끗하게 나갈 수가 있지? 라고 나름 연구하고 연구하고 했는데 그 연구 끝에 얻은 결과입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했고, 이거 알고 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를 또 왜 거래처에서는 굳이 또 그렇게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잠시 이렇게 제가 설명드릴 건데, 오늘 세척 방법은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손쉽게 어느 제품 하나면 누구나 다 깨끗한 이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지금 키보드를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손자국들 있잖아요. 오래 쓰다 보면 이런 손자국들이 굉장히 심해져요. 근데 얘들은 물로 닦아서도 안 되고, 그리고 무슨 짓을 해도 사실은 요 위에 보시면 많이 누르지 않는 키들은 굉장히 또 새거틱합니다. 근데 많이 누르는 이응이라든지 요런 키를 보면 이렇게 광이 날 정도로 이렇게 맨들맨들한 어떤 이런 게 노출이 되죠. 근데 요걸 갖다가 제가 정말 새 것처럼 한번 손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딴 건 없어요. 일단 처음에 요 위에 상판에 있는 먼지를 한번 제거를 하고, 물티슈라든지 한번 윗부분을 가볍게 그냥 닦아내는 정도입니다. 닦아낸 다음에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주고, 자, 여기서 핵심은 바로 준비물 하나, 바로 이 라카입니다. 라카. 일반적인 라카라 하면 뭐 백색, 흑색, 뭐 빨간색 다 요렇게만 알고 계신데, 저도 사실 이거 처음 알았어요. 여기 보시면 무투라고 아마 적혀 있을 거예요. 무투, 무광, 투명입니다. 투명색 라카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건 저도 정말 몰랐거든요. 보시면 무투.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2,000원? 3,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해요. 저 하나 사서 혹시 사용하다가 이게 보통 한 3개월 이상은 무조건 갈 거예요. 또 사용하다가 또 이렇게 이런 사용감이 좀 있게 되면 또 잠시 또 탈거를 해서 저렇게 한번 뿌려주고, 여러 번 여러 번 계속 무한 반복으로 깨끗한 노트북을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은 아주 간단하게 한번 보시게 될 건데요. 자, 한번 밖으로 한번 나가시죠. 자, 준비물은 아까 이 라카하고 날씨만 햇빛만 이렇게 좋으면 햇빛을 받아서 얘들이 또 흑색 아닙니까? 열을 되게 많이 받을 거예요. 그러면 빨리 이렇게 증발이 될 건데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거리는 여기서 한 30cm 정도 되나? 여기서부터 이제 넓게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자, 이거 리얼입니다. 리얼. 자, 지금 이제 거의 다 뿌린 것 같고 햇빛이 좋아서 금방 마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벌써 눈에 보이시나요? 벌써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거 뿌리고 나서 키보드가 안 먹으면 어떡해요 하는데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바로 그런 거하고 전혀 무관합니다. 아주 잘 됩니다. 자, 그냥 뿌렸습니다. 뿌리고 다시 햇빛이 좋아서 다 말랐네요. 한번 들고 나가 볼게요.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십시오. 보시면 어땠습니까 지금은? 그렇게 반질반질한 키보드가 완전히 새 것처럼 투명이니까 글자 이런 거 다 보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자, 가까이서 보시고 멀리서도 보시고 가까이서 보시고 멀리서 보고 이래 봐고 저래 봐도, 자, 완전히 새 것 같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좀 더 신선하게 좀 더 좋은 아이템으로 해서 알려드릴 거고, 중요한 건 제가 아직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요. 이 컴퓨터 일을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세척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고장난 부위를 아주 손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들, 여러 방법이 있으니까 좋은 제가 컨텐츠로 해가지고 여러분께 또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